네, 오늘은 저와 간단하게 문법 공부를 잠깐 해볼 건데요. 얼마 전에 영화에서 나왔던 너무나 유명한 노래 Let it go, let it go 이런 Let it go라는 표현이 있었죠. 이 Let it go라는 표현을 통해서 저와 함께 이 let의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노래 듣느라 당황하셨죠? 이 let이라는 단어를 의외로 영어를 배우시는 분들이 이 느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let을 영어 안에서도 어떻게 번역이 되었냐면 let it go라는 자막에 그냥 다 잊어라고 해석이 되었어요. 다 잊어. Let it go에서는 잊어버린다는 단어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데 번역상으로는 다 잊어라고 해석이 돼 있거든요. 하지만 let의 의미를 정확히 안다면 다 잊어라고 번역을 한 건 약간 의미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let을 배워본다면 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바로 let이 오형식으로 쓰였을 때 어떤 느낌을 받는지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볼 건데, 오형식은 얼마 전에 저와 함께 문법 수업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문법 수업을 저와 함께 들었다면 이 수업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et it go를 하면 let이라는 단어가 오형식으로 쓰였을 땐 이것을 이렇게 해라거나 혹은 이렇게 내버려 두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let it go를 하면 이것이 go 하도록 내버려 둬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 이 주인공이 막 얼음 마법을 쓰면서 보통 사람들한테 일종의 공포의 대상이 돼요. 이 여자아이는 그렇게 태어났을 뿐인데 공포의 대상이 되니까 그걸 감추고 살았단 말이죠, 평생. 그래서 이 노래가 나올 때쯤에는 이 여자아이가 본인의 그런 것들을 더 이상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살겠다라고 노래를 하는 부분에서 let it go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냥 나는 원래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그냥 난 이렇게 살래, 이런 의미가 더 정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화 안에서 let it go, let it go 하면서 막 마법을 마구마구 씁니다, 영화에서. 왜냐면 자기가 원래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것을 더 이상 감추지 않고 마법을 막 쓰면서 그렇게 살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let이라는 것은 아, 뭐뭐 하도록 내버려 두다라는 의미를 아주 강하게 가지게 되는데요. 이 비슷한 의미를 가진 유명한 말이 있는데 바로 노래입니다. Let it be죠. Let it be. 너무나 유명한 노래인데요. Let it be 할 때도 바로 이 be 하도록 내버려 두란 뜻이거든요. Let it go랑 너무나 비슷한 의미인데요. Let it be. 제가 비동사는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let it be 하면 그냥 있는 그대로 내버려둬, 이 상태로 그냥. 예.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이상한 것들, 많은 괴짜들 그냥 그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그걸 바꾸려 하지 마라는 게 비틀즈의 Let It Be의 노래에 담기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Let It Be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런 자유로움, 예. 내가 원래 이렇게 생겨먹었으니까 그냥 냅둬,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는 단어가 바로 이 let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영화 속에서도 정말 let이라는 단어는 많이 쓰이는데요. 대표적으로 Let Me In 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Let Me In 하면 내가 그 안에 있도록 해줘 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영화 안에서는 나를 받아들여줘 이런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혹은 내가 어떤 동아리나 클럽에 가입하고 싶은데 그 클럽에 나 좀 끼워줘 이런 말을 할 때도 let me in 하면 나 좀 그 클럽이나 그 동아리에 껴줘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나 좀 껴줘 이런 말 할 때 let me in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 안에서도 이런 대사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떤 악당이 여자 주인공을 딱 잡아가지고 놔주질 않는 거야. 그럴 때 여자 주인공이 이런 말을 하죠. Let me go. 예, let me go 하면 날 가게 내버려둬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let의 의미는 뭐뭐를 이 행동을 하도록 내버려 두다라던가 이렇게 하도록 하다라는 의미가 매우 강한 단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쓰던 단어 바로 let go. 예, let go 하면 우리 가자라는 의미로 많이들 쓰셨잖아요. 근데 이 let go에서 이 let도 똑같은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풀었으면 let us go가 되거든요. Let us go의 줄임말이 let go인데 let go를 해석하면 우리를 그냥 가게 해줘 이런 뜻이 되거든요. Let's go. 거기에 이제 나도 포함이 돼 있으니까 let us go 하면 야, 우리 그냥 저 간 상태가 될래? 우리 저로 갈래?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let's go도 바로 이 오형식의 let에 해당하는 단어였구나 라는 의미로 오늘 함께 배우면 앞으로 영화나 드라마 혹은 문장 속에서 let을 보았을 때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해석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재미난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